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1집 차꽃 바람나다 중 한 편입니다. 꽃의 학교. 타고르. 어머니, 꽃은 땅속의 학교에 다니지요. 꽃은 문을 닫고 수업을 받는 거지요. 아직 시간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밖으로 놀러 나가려면 선생님이 한쪽 구석에 세워두는 거지요. 비가 오면 쉬는 거예요. 숲 속에서 나뭇가지가 부딪히고 잎은 심한 바람에 쏴쏴 소리 지르며 천둥구름이 큼직한 손을 두드려 손뼉을 쳐요. 그 순간 꽃의 어린이들은 일제히 뛰어나옵니다. 분홍빛, 노란빛, 하얀 빛깔의 옷을 입고서. 인도의 시성 타고르. 우리에게 기탄잘리라는 시집으로 잘 알려져 있지요. 타고르는 이렇게 버릇없이 말하기엔 저보다 100살도 더 드셨네요. 타고르님은 동양인으로서 처음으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으며 우리나라의 만해 한용운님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를 소재로 한 동방의 등불이나 패자의 노래를 읽어보면 남다르게 우리나라에 많은 관심을 갖고 응원했던 것으로 느껴지곤 합니다. 80평생 모든 것에 시가 필요하다고 노래한 그분의 시 중 저는 꽃의 학교를 유독 아낍니다. 밝고 이쁜 것이 어쩜 이리도 철학자답게 근엄한 그의 모습과는 달리 고물고물하게 사랑스럽고 톡 튀게 귀여운지 모르겠습니다. 봄비인 양 조용히 오는 겨울비가 꽃의 학교에 방문하게 합니다. 이 시를 읽으면 제 마음 속에 꽃불이 켜지나 봅니다. 그래서 제 어두운 몸 안이 환해지고 즐거워집니다.
어쩌면 이렇게 시 하나에 제 맘이 예뻐질 수 있을까 생각하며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정말 이쁘고 고마운 시입니다. 꽃의 향기로 먼저 인사한다는 말, 향기로 먼저 말을 건네고 사랑을 준다는 말이 실감나는 꽃의 찬미입니다. 향기로 말을 거는 꽃처럼 맑게 살아가고 싶다는 이해인 수녀님이 깊게 생각납니다. 그래서 이해인 수녀님도 이 시를 좋아하셨던가 봅니다. 지금쯤 깊은 땅 속에서 꽃씨들이 곧 돌아올 봄을 노래하며 줄 서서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직 줄 같은 것은 설지도 모르는 꽃씨들이어서 아마도 봄이 되면 마구마구 여기저기서 쏙쏙 고개를 들고 그리도 사랑스럽게 인사하는 거겠지요. 어서 따사로운 봄이 와서 들쑥날쑥 고개 내민 새싹들에게 안녕, 안녕 반갑게 소리 높여 인사하고 싶습니다. 어서 햇살 확 퍼지는 봄이 와서 꽃들의 학교가 환하고 소란하게 문을 열고 땡땡땡 종을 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겨울 방학은 끝났으니 향기를 머금고 봄 소풍도 멀리 멀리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 안에 꽃등이 오늘도 달랑달랑 이들의 웃음에 흔들립니다. 아, 저는 이렇게 또 행복합니다.